네, 오늘 제가 이제 해드릴 레슨은 우드샷 또 롱아이언샷 성공하기인데요. 이 긴 클럽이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렵죠.
음.
특히 페어웨이 땅에서 치는 긴 클럽은 더더욱 더 어려운데요. 저도 개인적으로는 골프 클럽 중에 3번 우드가 가장 어려운 클럽이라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3번 우드로 이제 레슨을 하려고 하는데요.
아.
자, 긴 클럽을 잘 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포인트만 기억을 하셔도 성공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 레슨을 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긴 클럽을 잘 치기 위한 셋업인데요. 물론 기본적인 셋업의 각도, 그립 여러 가지가 있죠. 근데 오늘은 너무 많은 걸 말씀 안 드리고 그냥 포인트만 한두 가지씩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셋업에서의 포인트는 스탠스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긴 클럽은 그만큼 세게 치고 강하게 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스탠스가 넓어져야지 안정감이 생깁니다.
음.
그럼 어느 정도냐? 저는 오늘 3번 우드, 롱아이언 다 이 안쪽이 어깨 넓이만큼, 그러니까 평소보다는 조금 넓은 듯한 셋업에 이 스탠스를 갖는 거예요. 그러니까 평소에 바깥쪽이 어깨 넓이로 쓰시는 분들, 특히 여성분들은 힘이 없는데 스탠스까지 좁으면은 움직임이 커지면서 미스 샷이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.
어. 음.
그래서 이 바깥쪽이 어깨 넓이가 아닌 안쪽이 어깨 넓이만큼 이렇게 좀 널찍한 셋업을 가져가 주는 겁니다.
아, 우드나 롱아이언 다 그렇게 서야 하나요?
네, 우드랑 롱아이언 똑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은 있어요. 물론 약간 체중 이동이 좀 덜 되는 이미지가 있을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체중 이동이 덜 되는 게 아니라 하체의 움직임이 적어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하체가 많이 움직인다고 체중 이동이 잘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체 움직임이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체중 이동은 오히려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넓은 스탠스를 가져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음.